안녕하세요. 와우한 아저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buff와 debuff를 표시하는 레이브 애드온 사용 시에 전투 중 buff를 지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영상에서처럼 전투가 아닌 상태에서는 buff를 켜고 지우는 데는 일반 방식하고 동일해요. 다만 전투 중에는 이렇게 해당 buff 아이콘을 마우스 우클릭을 해도 buff가 지워지지 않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전투 중에 이렇게 buff를 지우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특정 상황에서는 해당 buff를 지워야 하는 경우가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구원의 축복이라든지 보축, 중재, 공중부양, 얼음방패 등 특정 buff를 지워야 하는 경우가 발생될 수가 있는데요. 다행히 레이븐에서도 특정 buff를 등록을 해서 전투 중에도 해당 buff를 지울 수 있도록 하는 In Combat Bar라는 기능을 지원하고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기능을 이용해서 어떻게 특정 buff를 등록해주고 또 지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당 buff를 한번 등록을 하도록 할게요. 레이븐 설정창 /raven을 입력하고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레이븐 설정창을 열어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상단 메뉴에 보면 In Combat Bar라는 항목이 있어요. 여기에다가 내가 등록하고자 하는 buff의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한글로 입력하시면 되고요. 저는 예시를 들기 위해서 자유의 축복을 한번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자유의 축복을 입력하고 확인 또는 엔터를 누르면, 자, 엔터 이후에 buff 리스트를 보면 해당 스킬이 이렇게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자유의 축복을 사용해 볼 텐데요. 먼저 전투가 아닌 상황에서 자유의 축복을 사용하면 이렇게 일반적인 buff 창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투 중인 상황에서 자유의 축복을 사용할 건데, 이번 경우에는 이쪽 유닛 프레임 위쪽을 자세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전투 상황에서 자유의 축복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보면 일반적인 buff 창 말고 새로운 buff 아이콘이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위치가 In Combat Bar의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금 보셨듯이 In Combat Bar는 전투 중인 상황에만 등록되어 있는 buff 효과가 발생됐을 때 아이콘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buff를 지울 때는 자유의 축복을 다시 한번 써볼게요. buff를 지울 때는 해당 buff에 마우스 우클릭을 해도 안 지워지고요. 위에 있는 아이콘을 마우스 우클릭하면 이렇게 buff가 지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아이콘이 추가로 나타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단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내가 등록한 특정 버프 효과만 지울 때 내가 원하는 위치에 놓고 편하게 지울 수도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조금 전에 그 아이콘은 in combat bar에서 별도의 크기 조절이라든지 위치 조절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일단 크기나 위치 조절을 위해서는 Lock Bar Layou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체크를 풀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테두리가 나타나요. 이 테두리에서 내가 원하는 아이콘 사이즈, 아이콘 간격, 그리고 크기 비율, 투명도 등을 설정해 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확장 방향을 가로, 세로 또는 이 부분은 아이콘 생성되는 위치를 오른쪽 편으로 갈 것이냐 왼쪽 편으로 갈 것이냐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제 위치 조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고정을 시켜 놨어요. Elf Uniframe, Pet Uniframe에 지금 현재 위치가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마우스로 드래그를 해도 위치가 이동이 되지 않아요. 이런 경우에는 offset 이런 형태로 위치를 조율을 해 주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나는 이런 건 싫어, 드래그해서 옮길 거야 라고 하시는 분은 혹시라도 앵커에 어떤 항목이 입력이 되어 있다면 이걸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삭제를 하면 이렇게 쉽게 드래그를 통해서 위치를 이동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방식으로 위치 이동 및 크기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유의 축복 사용하면 이렇게 아이콘 형태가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레이븐 애드온 사용 시에 전투 중 buff를 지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Wagerssi_UI에는 제가 일반적으로 buff를 등록을 해놨지만 누락된 부분이 분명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기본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유용하셨거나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